어서와. 취업은 처음이지.
드디어 취업의 꽃 면접 질문인데요. 이건 제가 궁금한 건데요. 혹시 인턴 채용 면접과 정규직 채용 면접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사실 면접이라는 것은 기업에서 사람을 뽑는 중요한 자리라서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정규직 채용이 아무래도 인턴보다는 훨씬 더 사람 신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인턴 면접보다는 좀 더 과정이 더 복잡한 거죠. 그러니까 인턴 면접에서는 면접 한 번만 봐서 실무직 면접에서 보고 끝낼 수도 있지만, 정규직 면접은 두 번 보는 회사도 있고, 그 다음에 정규직 면접에서는 반드시 AI 역량 검사를 하는 회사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면접이 좀 더 길어질 수 있다 정도의 차이지, 사람 뽑을 때 대충 뽑는 건 아니기 때문에 면접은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저도 이제 곧 고학년이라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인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면접 시 지양해야 하는 대답 또는 질문이 있을까요?
면접 때 너무 솔직한 얘기하는 것들이 사실 자리가 그런 곳이 아니거든요. 나의 진짜 치명적인 약점을 말해버렸다. 그러면 면접에서 탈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정하게 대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적절한 걸 잘 알고 계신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겠지만 잘 모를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면접이라는 걸 잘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면접 컨설팅을 꼭 받아보시기 원하고요. 저희 학교에도 11분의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같이 한번 얘기하면서 이게 적정한지 같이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면접 볼 때 이걸 조심해서 면접을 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면접 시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는 게 좋을까요?
이걸 이렇게 물어보면 100에 거의 90명 이상이 비슷한 얘기를 하세요. 제가 면접 때 긴장을 해서 좀 잘 못 본 것 같다, 실수를 한 것 같다. 그런데 저한테 기회를 주시면 열심히 하겠다. 면접관들이 하루 종일 계속 이 얘기를 듣는 거예요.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나쁠 뿐만 아니고 이게 너무 식상하니까, 아, 왜 또 제가 또 저 얘기하겠지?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한마디는 반드시 기억에 남을 수 있는 한마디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치 유명한 이제 방송 프로에 보시면 마지막에 혹시 옆에 있는 분한테 막 하고 싶은 얘기가 있냐고 할 때 되게 뭔가 감동적이거나 되게 인상에 남는 말들을 하시잖아요. 그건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겠죠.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하셔서 반드시 그러니까 긍정적인 걸 심어주세요. 내가 잘못했다가 아니고 난 이걸 잘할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으니 저를 놓치지 말아 달라. 저를 혹시 오늘 놓치시면 제가 경쟁사에 가서 이 회사를 무너뜨릴 만한 좋은 전략을 내버리면 어떡하냐. 저는 절대로 그러고 싶지 않으니 오늘 여기 있는 회사에서 그 기회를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생각해 보세요. 굳이 나는 못했으니까 못했으니까 읽지 마시고 잘할 수 있으니까 기회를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역으로 질문해도 괜찮을까요?
예, 질문을 하실 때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혹시 질문의 내용이 나의 이익, 뭐 야근이 많냐, 주말 근무가 있냐, 돈을 얼마나 주냐 이런 걸 물어보시면 안 되죠. 그 대신 나의 직무와 관련돼서 회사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 것에 대한 어떤 질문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고 계시던데 그건 어떻게 진행되고 있냐, 그런 걸 물어보시면 아, 우리 회사에 관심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런 걸 질문했을 때 그럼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역질문하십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이 질문할 수 있거든요. 그럼 준비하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질문과 답이 될 수 있겠죠.
저번 어서와 취업은 처음이지에서도 채용에 관해 다루었었는데 이번에도 채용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먼저 시작해야 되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회사에 입사하시려면 먼저 그들이 우리한테 원하는 조건이 뭔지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마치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이 대학에서 입시 요강, 어떻게 어떤 과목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수능에서 반영되는 것이 중요한지를 알아야 맞춰서 준비할 수 있는 것처럼. 근데 딱 한 대학만 갈까 아니면 여러 대학의 입시 요강을 보시면서 아, 여기가 사탐 위주로 보내, 내가 잘하는 과목 위주로 볼 수 있는 거구나 하면 그쪽 위주로 지원하시겠죠. 여기 마찬가지로 이제 채용 정보가 이제 그런 거죠. 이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산업 분야가 있으면 그 산업에서 뭐 1등부터 몇 등까지, 아, 나는 1등부터 몇 등까지 힘들 것 같아. 그러면 11등부터 그 다음 단계지. 이래가지고 그 기업들이 주로 많이 보는 채용 정보의 내용을 보시고 아, 이거, 이거, 이걸 필요하다니 그거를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우대. 아, 그러니까 우대니까 없어도 되겠다. 요즘에 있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없으시면 자소서를 아무리 많이 써도 이력서 없는 내용 때문에 완전 탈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우대에 적혀져 있으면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채용에 관해서 궁금하시다면 어서와 취업은 처음이지 2편을 참고하세요.
<laughs>
채용에 관한 다음 질문은 마케터를 희망하시는 분이 중소기업에서 나중에 이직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옆그레이드 말고 업그레이드로 <laughs> 가능할지 질문 주셨습니다.
네, 졸업한 선배 얘기 드려야 되겠는데요. 50명도 안 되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선배분이셨는데요. 외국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셨어요. 이분이 나중에 그걸 살려서서 CJ, CGV로 이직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30명도 안 되는 이제 교육회사에 다녔던 분이 계셨어요. 그분도 한국타이어라는 큰 회사로 이직하기도 했었습니다. 다 가능합니다. 근데 단지 실력이 있느냐 없느냐인데, 혹시 여러분 지금 실력이 되게 그렇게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실력은 계속 높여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취업하면 이제 고생 끝이다, 이제 무조건 놀 수 있다 생각하시는데 제 생각에 이직을 염두에 두신다면 한 5년 정도 안에는 정말 열심히 하셔서 실력을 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전문가 되는데 한 10년 정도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10년 정도까지 하신 다음부터는 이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0년까지는 <laughs> 좀 이렇게 하시고 이직하시고, 이직은 한 5년 안에 하시면 좋겠죠. 네.
이번에는 최근 이슈인 블라인드 채용에 관한 질문인데요. 경험 상황에 국가근로인턴과 교환학생을 쓰려고 하는데 소속 기관 칸에 학교를 밝히면 안 되는데 뭐라고 작성해야 할까요?
그럴 경우에는 블라인드 채용이니까 땡땡이라고 쓰시면 돼요. 땡땡 대학교, 땡땡 기업 이렇게처럼. 거기서 뭐 대학교 이름을 쓰지 말라가 아니고 대학교 자체를 쓰지 말라면 빼야 되겠지만 대학교는 써도 되는데 이름을 밝히지 말아야 된다면 땡땡. 그리고 블라인드 채용에서는 뭐 성별, 그다음에 출신 지역을 밝히는 사람은 바로 탈락될 수 있거든요. 남성분들 중에 가끔씩 실수로 무슨 군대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군대. 그럼 바로 탈락이죠. 남자니까. 그래서 여자인 것을 밝힐 수 있는 만한 또 어떤 특정 사례를 또 얘기해버리면 또 탈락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적지 마셔야 되고 땡땡을 처리하셔야 되고 아니면 적지 마시고든지. 근데 칸이 있는데요. 빈 칸을 두시면 0점이거든요. 근데 그 빈 칸을 두지 마시고 거기에 엇비슷한 걸 적어 놓으세요. 그럴 때는 0점을 막을 수 있고, 부분 점수 아니면 진짜 이게 아니라 근거 없으면 무조건 이렇게 점수를 준다고 하시니 무조건 빈칸을 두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신 질문은 다 정리가 되었는데요. 궁금증이 해결되셨을까요?
네?
저도 이 후속편을 준비하면서 많은 정보를 알아가 더욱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혹시 또 다른 질문과 고민이 생기신다면 저희 경기대학교 인재개발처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이 가능하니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취준생의 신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취준생의 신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